안녕하세요. 진마켓 골프의 파울신입니다. 드라이버 샷의 비거리와 일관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드라이버를 말할 때 이제 애증의 드라이버라고 합니다. 잘 맞을 때는 아주 기분이 좋지만 안 맞을 때는 원수 같습니다. 그래서 비거리와 일관성 중 무엇이 더 중요할까? 이건 골퍼들의 같은 끊임없는 의문입니다. 여러분은 비거리와 일관성 중에 무엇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비거리가 중요합니까? 거리가 안 나도 실수를 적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까? 골프 스코어를 잘 내려면 scoring zone에서 잘 쳐야 한다는 말을 많이 듣습니다. 이 scoring zone에서 70% 정도 승패가 갈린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말은 의문이 많이 남습니다. 투어 프로 세계에서는 드라이버 비거리가 남보다 좀 딸리기 시작하면 도저히 투어를 뛸 수가 없습니다. 프로들 간에도 10m는 상관이 없겠지만 30m 이상씩 이렇게 차이가 나면 경쟁을 할 엄두가 나지 않습니다. 스코틀랜드의 단단한 페어웨이와 깊은 항아리 벙커, 그리고 황량하고 깊은 러프가 있는 그런 스코틀랜드의 코스에서는 드라이버 치는 것이 예외적입니다. 그래서 스코틀랜드 골프장에서는 단타자가 그나마 좀 장타자와 맞붙어 볼 수가 있습니다. 올해 여러분은 드라이버 거리를 얼마나 늘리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까? 이 드라이버 늘리는 것은 하루에 밥을 한 끼 먹는 거 먹겠다 이렇게 다짐만 하는 것이 보다 이렇게 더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 말은 이제 1년 내내 드라이버 거리를 늘려서 스코어를 줄이려고 계속 노력을 할 것입니다. 누구라도 그럴 것입니다. 파를 하는데 무엇이 중요한가를 한번 생각을 해 보십시오. 드라이버 거리입니까? 아니면 정확성입니까? 한번 잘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스코어를 잘 내기 위해서 무엇에 더 집중해야 할 것인가를 결정해야 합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 비거리를 늘리고 싶든지 또 더 정확하게 치고 싶든지 결정하는 것은 사실 여러분 마음입니다. 비거리를 늘리고 또 일관성도 늘릴 수 있다면, 두 가지를 다 할 수 있다면 더없이 좋은 일일 것입니다. 투어 프로들은 이제 평균 300야드씩 칩니다. 2000년대 초반부터 이제 제조 기술과 신 소재가 개발이 되고 더 많이 날아가는 이제 공이 나타나서 사실 엄청나게 비거리가 늘어났습니다. 부바와스는 그냥 350야드를 쳐대고 또 424야드를 칠 정도니 참 놀랍습니다. 이런 장타자들이 그렇다고 해서 항상 우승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 결과로 이제 골프장이 더 예전보다 많이 길어지고 또 오래된 골프장도 이제 전장 늘리는 공사를 합니다. Top class 골프 선수들에게는 사실 이제 비거리는 큰 문제가 안 되고 일관성 경쟁이라고 봐야 합니다. 여러분 중에는 드라이버의 일관성을 높이는 것이 올해 목표라고 하는 사람이 조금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은 비거리 광신도 아닙니까? 비거리에 목을 맨다는 것은 누구라도 부인하지 못할 것입니다. 참 그렇게 많이 연습을 하고 스트레스를 받고 또 코스에서 얼마나 공을 많이 오비를 내서 잃어버렸습니까? 그래서 현실적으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드라이버 사실한 원래가 그 컨셉 자체가 영웅적입니다. 영웅이라는 그 말은 지면 깨끗하게 사라지는 존재라 그런 뜻입니다. 자기 몸을 불살라 없어지듯이 산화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딜레마가 생깁니다. 영웅적으로 드라이버를 잡고 힘껏 치느냐, 아니면 이렇게 소시민처럼 비겁하게 아이언을 잡고 페어웨이를 지키느냐, 항상 결정해야 합니다. 결정을 하려면 스스로 묻고 이제 답을 해야 합니다. 그러나 답이 참 어렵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스스로 대답을 하지 않더라도 여러분이 어떤 대답을 할지 이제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아마 그냥 힘껏 치고 싶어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여러분이 얼마나 더 스코어를 잘 내고 발전 가능성이 있는지를 이제 가늠할 수가 있습니다. 솔직하게 자기 실력을 인정하는 사람은 무조건 이제 발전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말은 드라이버를 안 잡고 아이언이나 우드 이런 걸 잡을 수 있는 용기, 드라이버를 치는 것을 포기할 수 있는 용기를 잘 발휘하는 사람은 많이 발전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 예를 들어서 만약에 드라이버를 잘 치지도 못하고 또 치고 싶지 않을 때는 이런 한 방법이 있습니다. 18홀 모든 홀에서 한 타를 추가한 스코어를 이제 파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억지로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자면 72타에 이제 18홀이니까 72 플러스 18 해서 이제 90타를 이제 이분파로 이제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플레이를 해보면 놀랄만하게 스코어가 좋아집니다.
이 드라이버를 부정확하게 칠 필요가 없습니다. 대신 아이언을 쳐서 평평한 페어웨이로 보낸 다음에 이제 3온을 해서 잘하면 또 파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드라이버를 쳐서 이렇게 산으로 둘러 보내서 오비를 내고 또 해저드에 빠지고 깊은 러프에 빠지고 그럴 일이 없기 때문에 타수를 까먹는 일이 없습니다. 그래도 이제 어찌됐든 그 드라이버를 멀리 치고 싶은 그 미련은 참 지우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골프 전문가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이 그 드라이버와 정확성 중에 어느 쪽이 더 중요하다고 말을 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본의 그 누마자와 유지라는 이제 사람은 스코어의 40%는 그린에서 이루어지고 퍼팅 기술이 중요하다. 퍼팅을 못하면 드라이버를 아무리 멀리 쳐도 의미가 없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샘 스니드는 드라이버는 쇼고 퍼팅은 돈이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컬럼비아 대학교의 마크 브로드니 교수는 이 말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는 Every Shot Counts라는 이제 그의 책에서 롱 게임이 스코어의 3분의 2를 결정한다. 프로가 어느 날 3 over를 쳤다면 티 박스와 그린 사이에 잘못 쳐서 3 over를 한 것이지 퍼팅 탓이 아니다. 즉 롱 게임이 중요하다. 드라이버샷이 중요하다. 이런 주장을 합니다. 잭 니클라우스의 아카데미의 그 마이크 말라카스, 이분은 상당히 그 유명한 분입니다. 마이크 말라카스는 드라이버를 그렇게 멀리 치지 않아도 된다. 비록 멀리 치고 싶겠지만 보통은 이제 쉽게 거리를 늘리지 못한다. 이렇게 지적을 합니다. 또한 드라이버를 300야드를 쳐서 나무 사이에 공을 떨어뜨리는 것보다 150야드를 쳐서 평평한 페어웨이에 있는 것이 더 중요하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 결과로 골프를 치는 목적을 우리는 항상 상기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항상 즐거움을 줄 수 있는 샷을 선택하는 것이 좋다는 말입니다. 결과적으로 스코어가 나쁘면 즐거울 수가 없습니다. 산으로 숲으로 공을 날려보내서 기분이 좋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스코어를 잘 얻으려면 일관성을 향상시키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드라이버를 연습하지 않고 또 필드에서도 자주 치지 않는다면 더 발전할 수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에게 한 가지 제안하는 것으로 오늘 이 글을 마치겠습니다. 주말 골퍼가 아주 장기적으로 그 실력을 많이 향상시키고자 하면 다음 그 네 가지 데이터를 좀 모아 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1년 이상 모아 보면 여러분의 강점과 단점을 정확히 알 수 있을 것입니다. 페어웨이 적중률, regular on, 홀당 퍼팅수, 그린 주변 그 up and down 파 세이브를, 이 네 가지를 분석을 해서 스코어를 까먹는 그 주범이 1번에 만약 페어웨이 적중률에 있다면 드라이버의 일관성 연습을 아주 피나게 해야 할 것입니다. 이 네 가지 통계를 살펴보는 것은 스윙을 어떻게 잘하느냐가 목표가 아니고 스코어 관리를 어떻게 잘하느냐 그런 목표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누구나, <clears throat> 여러분뿐만 아닙니다. 누구나 거리를 드라이버를 멀리 치느냐 또는 정확하게 치느냐 이 딜레마 속에 그 애증의 감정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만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한 가지 또 말씀을 드린다면, 만약에 드라이버를 좀 더 잘 치고 싶다면 여러분이 좋아하는 그 유명 프로의 드라이버샷 동영상을 자주 이렇게 시청을 하고 또 그의 그 모션이나 템포를 생각을 하면서 잠자리에 들기 바랍니다. 그러면 자기 체면을 자기 스스로 걸게 돼서 아마 드라이버를 잘 치게 될 것입니다. 아놀드 파마가 한 말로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그 미술관에서 발견하는 예술을 나는 멋지게 날아가는 드라이버 샷에서 발견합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멋지게 이렇게 드라이버를 치는 일만큼 그 예술처럼 이렇게 아름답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어찌됐든 멀리 치느냐 아니면 또 정확하게 치느냐 하는 것은 여러분 각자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 마음입니다. 이상 드라이버 비거리와 정확성 둘 중에 어떻게 선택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각자 생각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정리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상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